안녕하세요 여러분, Great card 그카드입니다. 오늘은 현대카드 중에서 앤트리 럭셔리 카드라고 불리는 더 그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패키지가 보이십니까? 더 그린이라고 써 있습니다. By 현대카드. 더 그린 데스크가 있다는 전화번호와 함께 아래쪽으로 수신자의 주소와 이름이 함께 적혀 있습니다. 앤트리 럭셔리 카드라고 해서 처음 럭셔리 카드를 발급받는 사람을 위해서 만든 카드라고 하는데 포장은 색깔이 굉장히 눈에 띄죠? 네, 반짝반짝이는 녹색입니다. 누가 봐도 아, 저거는 현대카드 그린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요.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게 조금 구겨진 상태로 배송이 왔다는 겁니다. 럭셔리 카드라고 하기에는 이런 구김이 그렇게 자연스럽게만은 보이지 않습니다. 만약에 나중에 패키지를 또 바꿀 일이 있다면 배송원이 좀 이렇게 편의성을 위해서 가지고 다닌다고 하더라도 안 구겨지는 그런 디자인을 선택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뒷면을 보니까 My First Luxury, 나의 첫 번째 럭셔리라고 써있고 오픈, 본인 외 개봉 금지라고 써있습니다. 이 앞뒤로 이렇게 연결되는 포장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자, 저는 본인이 맞으니까 이걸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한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고, 아, 겉에 뾱뾱이거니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뾱뾱이가 많네요. 아, 지금 장갑을 꼈더니 떼기가 쉽지만은 않네요. 네, 한번 장갑을 벗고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게 비닐이 남는 걸 보니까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네. 한번 뜯으면 다시 붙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그냥 종이가 아니라 이쪽에 스티커가 있네요. 스티커가 있어서 이렇게 뗄 수가 있습니다. 아, 봉투 속에 이렇게 뾱뾱이가 들어있는 걸 봤지만 겉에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녹색에다가 뾱뾱이가 있으니까 굉장히 특이하네요. 짜잔! 보이십니까? 이게 현대카드의 앤트리 럭셔리 카드인 더 그린의 내용물입니다. 보통 카드 포장이라고 하면 딱 카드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 그린에는 남다른 것들이 여러 가지가 함께 보입니다. 얼핏 봐도 클립 같은 게 보이고 또 오른쪽으로 보니까 금색의 펜이 보입니다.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데요. 녹색에다가 이 금색깔, 그리고 여기 하얀 색깔을 같이 쓰니까 이 또한 굉장히 인상적이라서 더 그린 카드를 만든 사람들한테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군요. 이게 그냥 장식이 아니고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펜입니다. 돌려볼까요? 돌렸을 때 이쪽에 펜이 나오고 다시 돌리면 <laughs> 이쪽에 펜이 들어옵니다. 동글동글 이렇게 바닥에 <laughs> 굴릴 수 있는 펜이네요. 펜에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만 더 그린 by 현대카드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돌렸을 때는 더 그린, 펜이 나왔을 땐 그냥 더 그린만 보이고 펜을 잠궜을 때 더 그린 by 현대카드. 이런 예쁜 펜까지 카드 포장에 담아서 준다는 거는 이 카드를 쓰는 사람들한테 굉장한 자부심을 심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클립. <laughs> 이 집게 역시 금색인데요. 그 누구한테도 뺏기고 싶지 않은 그런 더 그린 카드만의 자부심이 될 것 같은데요. 잘 쓰겠습니다. 자, 이제 더 그린 마이 퍼스트 럭셔리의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정보가 들을 수 있으니까 개인정보를 여러분께 공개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더 그린이라고 이쪽에 써있고 IC칩이 있고 녹색으로 된 카드가 있습니다. 광고에서처럼 딱 카드를 봤을 때 끝에 금색 테두리가 있진 않네요. 현대카드 하면 앞면, 뒷면, 그리고 옆면까지 신경 썼다는 그런 광고를 만든 적이 있어서 옆면에 금색이 들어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옆면이 금색은 아니고 검정색 계열입니다. 카드 수령 등록이라고 써있는 스티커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으로 제거를 해 보니까 짜잔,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스티커가 있고 없고. 이게 광고에서 여러 가지 녹색을 보여주면서 다양한 녹색이 있다는 걸 일깨워줬는데 이렇게 빛에 반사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laughs> 다채로운 녹색을 만나볼 수 있네요. 자, 마이 퍼스트 럭셔리.
갖고 싶지만 존재하지 않았던 앤트리 럭셔리 카드. 여행과 음식인 구매, 해외 쇼핑에 5% M포인트 특별 적립을 해준다고 하고, M포인트로 여행과 호텔 면세점에서 사용 가능한 더 그린 바우처를 프리미엄 서비스로 준다고 하고요. 또 전세계 공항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는 PP카드라고도 하는 멤버십 카드와 특수소재 플레이트를 신청할 경우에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회비 600만원 이용 시 5만원 M포인트 적립과 연회비 5만원 면제 혜택을 동시에 주고 있습니다. 참 이 카드의 연회비는 15만원이에요. 당월 이용 금액에 따라서 국내외 가맹점 이용 금액의 1%를 적립해 주는데 100만원 이상 결제하면 1.5%를, 200만원 이상 결제하면 2%를 적립해 줍니다. 밑줄 이 펜으로 그어도 되겠네요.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건 당월 이용 금액이 50만원 미만일 때 적립이 제외됩니다. 자, 이 밖에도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잔뜩 있고요. 특별 적립 5%까지 적립해주는 가맹점은 항공사와 여행사, 특급 호텔, 면세점 업종, 항공사와 여행사, 특급 호텔, 면세점 업종에서 5%까지 적립을 해준다는 겁니다. 당월 여행 영역 이용 금액의 500만원까지 5%를 적립해주고, 해외 가맹점 5% 적립은 당월 해외 가맹점 이용 금액의 100만원까지 5%를 적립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도 계속 넘어가 볼까요? M포인트 추가 적립에 온라인 쇼핑몰이 있다는 거, M포인트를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전세계 800여 개 공항 라운지에서 무료로 이용 가능한 priority pass 카드를 제공하고, 이거는 근데 1년에 10번까지 무료 입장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연회비는 14만 5천원 제휴 연회비와 기본 연회비가 되겠습니다. 국내 전용이고요. 국내외 겸용은 15만원입니다. 자, 이 뒤에는 메모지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렇다면 앞에는 어떻게 하냐? 앞에는 여기 점선 보이시죠? 점선에 따라서 안내지를 찢어서 한 곳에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딱 봐도 메모지예요. 네. 자, 그리고 이거는 더 그린이라고 해서 저에 대한 한도가 들어 있습니다. 결제 은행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어떤 건지 보니까 <laughs> 그대로 메모지인데요. 자, 그리고 여기 현대카드에 대한 설명이 들어 있습니다. 클럽 서비스 그리고 바우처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자, 라이브러리 welcome voucher 5,000원권이 들어가 있고 현대카드에서 어떤 어떤 라이브러리를 이용할 수 있게 고객을 위해 제공하고 있는지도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전세계 라운지, 공항 라운지 이용이 가능한 멤버십 카드가 들어있는데 뭐 별거 없어요. 카드 번호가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특수 소재인 코팔 플레이트를 신청했는데 코팔 플레이트가 같이 동봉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동봉이 안 됐네요. 그냥 이게 다예요. 예, 이게 다고 카드 뒷면이 궁금하실 텐데 카드 뒷면에는 지금 카드 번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공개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카드 번호를 좀 가리고 이 종이로 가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카드의 월드 등급입니다. 이렇게 마그네틱이 있고 뒤쪽에 금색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중에 코팔 플레이트가 배송이 되면 그때도 카드 언박싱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great card 그카드였습니다.